서아시아의 여러 이슬람 왕조가 발전하다. 목차는 셀주크 튀르크, 훌라구 울루스, 티무르 왕조, 사파비 왕조입니다. 11세기경 중앙아시아에서 셀주크 튀르크가 성장하여 바그다드를 정복하고 술탄 칭호를 얻어 이슬람 세계를 지배했다. 셀주크 튀르크는 서아시아와 중앙아시아로 영토를 넓혔고 상업과 학문이 발전했다. 상업활동은 중개무역으로 이익을 얻었다. 하지만 예루살렘을 장악하고 크리스트교 세계와 마찰을 빚어 유럽의 십자군과 전쟁을 벌여 국력이 약해졌다. 이후 13세기 몽골군에 의해 쇠퇴하였다. 13세기 칭기즈칸의 손자 훌라구가 서아시아로 진격하여 아바스 왕조가 멸망하고 훌라구 울루스가 세워졌다. 훌라구 울루스는 몽골 제국의 일부였지만 이슬람교를 국교로 정하고 이슬람 문화가 발전했다. 그러나 14세기에 들어서면서 내부 분열로 쇠퇴하다가 멸망하였다. 14세기 후반 티무르가 칭기즈칸의 후손임을 자처하며 서아시아, 중앙아시아에 이르는 제국을 건설했다. 티무르 왕조 때는 수도인 사마르칸트가 중개무역으로 번영하였고 이슬람, 페르시아, 튀르크 문화가 융합하여 발달하였다. 하지만 티무르가 죽은 티무르 없는 티무르 왕조는 권력 다툼과 반란으로 쇠퇴하다 16세기에 멸망했다. 티무르 왕조가 쇠퇴할 무렵 이스마일 1세가 페르시아 제국의 부활을 내세우며 사파비 왕조를 세웠다. 사파비 왕조는 시아파 이슬람교를 국교로 삼고 유프라테스강에서 아프가니스탄에 이르는 제국을 건설하였다. 수니파인 오스만 제국을 위협하기도 했지만 내부 분열과 이민족의 침입으로 멸망했다. 감사합니다.